칼을 들고 직접 상해를 입었던 분이 친한 동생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 이 사람은 가해자잖아요. 절대로 같이 가게 할 수 없지. 이미 우리는 경찰을 불렀고, 근데 자기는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해서 그분도 같이 태웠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늑대가 왔습니다. 늑대선생 성형외과전문의 김현주원장입니다. 드라마 좋아합니다.
최근에 어떤 드라마 많이 보셨어요?
최근에는 슈츠 보고 있어요. 법률 드라마인데 재밌더라고요.
미드.
맞아요. 하얀 거 탑? <laughs>
그거 엄청 오래된 드라마 아니에요?
아, 그리고 골든타임. 골든타임 재밌게 봤죠. 그럼요.
애가 본드를 헬멧에 발랐는데 애 아빠가 그걸 모르고 뒤집어 써서 대가리랑 헬멧이 딱 붙어서 안 떨어져요.
저 지금 응급 상황이라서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해드릴게요.
아, 올해도 응급 상황이에요. 우리 교수님 지금 쪽팔려서 돌아가시게 생겼어요. 교수님, 다른 병원으로 갈까요? 우주야, 아빠 잡아라.
아빠 빡쳤어 이모. 다 엎어버린대.
나 더블 보더라도 수술실 안 들어간 지 5년 넘었어.
너 말고.
뭐, <laughs> 이게 아, 무자 인사해야지. 아빠 친구. 어, 그렇지.
일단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가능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제약 사항이 있고 허가 사항이 필요하겠지만 의료기관 개설자가 아니라면은 타 병원에 가서 뭐 근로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아닌데 본드 때문에 수술하신 적이 있는 환자분이 있죠. 손가락이 잘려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응급실에. 그러면은 완전히 다 잘린 게 아니고 일부가 잘리거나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 몸의 일부에 심어둬요. 그래서 심어서 그게 살이 자라나게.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주변에 우리가 봉합을 하거든요. 근데 환자분이 좀 불안하셨나 봐요. 불안하셨는지 그 봉합 부위에서 자기가 손을 떼버릴까 봐 그 봉합부 주변 부위를 5초 본드라고 하나요? 즉석 본드로 칭칭 완전 감싸버리는 환자분이 있었어요. 사실 그 5초 본드 자체가 화상을 일으키기도 하고 감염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 제거하느라 다시 수술한 적이 있어요. 짤로만 봤어요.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부분들, 그리고 OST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OST 많이 들었죠.
동기들이라고 해야 되나? 같이 일하는 동료들 사이에 그 끈끈한 거, 애틋한 거, 그런 것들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은 전문의까지 하는 과정 중에 11년 이상의 시간을 같은 친구들과 계속 보내게 되거든요. 한 공간에서 같은 시간, 같은 어려움을 공감하면서 굉장히 끈끈해져요. 그런 것들이 좀 잘 표현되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환자분들을 다 대하는 마음, 그런 갈등 이런 것들도 잘 표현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Are you with us?
뭐하세요? 환자가 복부통 청소하는데 GS라면서요.
이미 muscle guarding이 심해요.
낭만닥터 김사부! 곧바로 수술에 들어가는데
설마 지금 여기서 비장 출혈을 잡겠다고요? 애토미 20mg.
막힘없이 물 흐르듯 이어지는 긴급수술.
빠르다. Propofol continue로 달고. 야, 야, 네가 할 거 아니면 빨리 비키라고. 지금 여기서 환자 배를 가르겠다고요? 수술실도 hybrid room도 아닌데서요? 아니 그러다 오염이라도 되면. 야, 박간, 이 물건 좀 빨리 치워. 치우라뇨! 아! 칼, 당장 그만두지 못해요? 이봐요, 당신들 전부 다 미친 거 아니야? 피 많이 나올 거야. 준비해. 당신 진짜 의사 맞냐고!
거침없는 손놀림.
자, 석션. 자, 집중.
말 한마디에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고 이어지는 완벽한 수술. 이건 외과의가 도달할 수 있는 끝, 바로 신의 경지입니다.
뭐 필요하다면 해야겠죠. 모자야 그렇다 치고 수술하는 장면인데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았다는 거, 그건 좀 놀라운 장면이고 사실 저건 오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비장출혈이라면은 사실 피가 굉장히 많이 날 거거든요. 근데 가르는 장면에서 피가 별로 나오지 않았어요. 그게 약간 아쉬운 장면? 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실 그 보드라고 하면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전문의 면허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전문의 자격증이 3개가 있다 라는 것은 일단은 12년 정도의 수련 기간을 거쳤다라는 거고, 보통 사람은 사실 해낼 수 없는 거죠. 현실적으로 있을까요? 제가 double board까지는 봤거든요. 근데 triple board는 아직 못 봤습니다. Triple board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존경스럽습니다. 일단은 저도 성형외과를 하기 전에 이제 외과의, 응급의학과를 하고 싶었어요. 하고 싶어서 사실 김사부도 마찬가지고 옛날에 골든타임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응급의학과 그리고 이제 외과의 그런 응급 상황에 대해서 다루는 과였는데 볼 때마다 존경스럽고 대단하죠. 멋지세요. Are you okay?
너 지금 여기서 열받은 거 저기다 푸는 거 아니야, 그지? 응? 설마요. 어금니 물어.
예? 아니요.
이게 환자들이 치료받는 곳입니다. 환자가 아니신 분은 다 나가 계십시오. 전 이분을 치료할 사람입니다. 치료하는데 최적의 환경을 만들 의무 있습니다. 다른 환자들 진료 방해하지 말고 나가주세요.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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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저분.
이 여자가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밖으로 보자. 예, 예. 그냥 가셔. 아, 신상님, 저기 가서 안정 좀 취하시죠.
일단 실제 상황이라면은 시큐리티 부르겠죠? 근데 시큐리티를 불러도 사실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분들을 저희가 뭐 공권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실 그분들을 경찰이 올 때까지 그냥 최대한 최대한 얌전하게 소동 덜 피게 자중시키는 거 말고는 사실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있었죠. 여러분이 기억나는데 일단은 뭐 비슷하게 조폭님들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조폭분들? 조폭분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동네 흔히 말하는 건달분들 같은데 칼부림이 났어요. 제가 이제 인턴 때 다른 병원에, 작은 병원에 파견이 가 있을 때 얘기인데, 둘이서 칼부림이 나서 한 분이 칼에 목을 베어서 왔는데 엄청나게 깊게 베이진 않았지만 이제 경정맥과 동맥의 일부를 다쳐서 왔는지 이게 수건을 대고 왔는데 수건을 이제 피를 철철 흘리면서 옷을 다 젖어서 왔더라고요. 그때 같이 계시던 응급의학과 과장님하고 저희가 이제 이걸 누르고 있던 걸 살살 뗐더니 이제 피가 막 분수처럼 뿜어져 나와가지고 그 작은 병원이라서 여긴 처치는 힘들겠다라고 하고 큰 병원으로 이송을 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걸 누군가는 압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누군가는 계속 이제 수혈을 해야 되고 vital을 체크하면서 가야 되는데, 문제는 그때 같이 오셨던 칼을 들고 직접 상해를 입었던 분이 친한 동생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 이 사람은 가해자잖아요. 절대로 같이 가게 할 수 없지. 이미 우리는 경찰을 불렀고, 근데 자기는 무조건 같이 가야 된다 해서 그분도 같이 태웠어요. 무조건 따라간다고 해요. 자기가 잘못했다 그러면 따라가고, 뒤에서는 경찰차는 쫓아오고, 저는 누른 채로 이제 큰 병원으로 이송 가는 동안 제발 그때까지 살아있어라 라고 계속 그러는 상황이었죠. 가는 동안에도 절대로 제가 이제 모시고 가는 동안에는 안 되잖아요. 돌아가시면 안 되니까 최대한 vital 체크하면서 최대한 꽉 누르고 있고, 제가 인턴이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수액 잘 넣어주고 피 잘 넣어주고, 옆에서 이제 칼로 상해를 하셨던 분은 계속 울면서 무조건 살려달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저는 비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제발 병원으로 갈 때까지만 제발 살아있어 달라 이렇게 하면서 갔던 기억이 납니다. Are you with us? 재밌었습니다. 사실 제가 다 제대로 보지 못했던 의학 드라마들인데 다시 한 번 더 봐야겠네요. 재밌었어요. 자, 오늘은 의학 드라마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만 늑대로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늑대는 늑대선생 김현주 원장이었습니다.